그 이제 교통사고 난 게 언제 나셨죠?
저기 작년 12월 30일 날.
아, 작년 12월 30일 날.
예,
그래서 근데 교통사고 나고 나서 이제 신체적인 증상은 좀 치료하면서 좀 많이 좋아지셨는데, 네.
예,
이제 계속 이렇게 뭐 차를 보면 두려워지는 그런 증상들이 있으셨었잖아요.
예,
네. 그게 어떻게 좀 이렇게 두려웠고 무서웠었는지 이런 걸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예. 그 차가 옆으로 오면은 꼭 내한테로 와서 받을 것 같고, 이제 그 우회전해서 이제 직진하다가도 옆에서 골목에서 나온 차도 돌아서 오면 제 차를 꼭 받을 것 같고, 그런 두려움.
차를 타기도 좀 힘들고 운전하기도 좀 힘들고 그러셨나요?
좀 이제 운전할 때 놀라는 거죠. 그게 이제 저기 뭐야, 차가 오면은 이제 제가 놀래기도 하고, 소리 같은 거, 크락션 소리라든가, 예, 소리가 이제 뭐 차가 지나가면서 뭐 이제 터진, 뭐 이렇게 바닥에 뭐 있는 거, 뭐 그 물봉지나 뭐 봉다리 같은 거, 팩 같은 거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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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에 민감하셨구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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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 게 터지는 소리에 놀래가지고 엄청 놀래.
조금이라도 이제 좀 일상적이지 않은 소리가 나면 좀 쉽게 쉽게,
예, 조그마한 소리에도 많이 놀래고 뭐 그런 게 있었죠.
잠잘 때도 또 그러신다고요?
예, 잠잘 때도 이제 저 소리가 들리고 하면 잠을 제대로 못 자고, 자다가도 이렇게 뭐 몸이 움직인다 하다 깜짝 놀래가지고, 예, 깜짝 놀래가지고 온몸이 저기 뭐예요, 움직이는 거, 그런 현상, 그런 것 때문에 잠을 제대로 이제 못 자고 그랬었죠.
움찔움찔거리는 거, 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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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저희가 이제 제가 마음침법을 소개시켜 드려가지고, 놀라고 이제 공포스러운 그것들을 한번 치료해보자 해가지고, 그때 마음침법으로 침치료를 받으셨었잖아요.
예,
네네. 그러고 나서는 뭐 어떤 증상들이 좋아지신 것 같으세요? 어떤 얼마 어느 정도? 네.
그러니까 저기 보여 좀 편안해졌고요.
음,
이제 차가 오면은 놀래고 이제 그 저기 무서웠는데 그런 게 없어지고 이제 소리 뭐 이제 큰 소리 뭐 이렇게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그 차가 지나가면서 이제 바닥에 있는 그 이제 그 터진 소리라든가 또 차끼리 이렇게 부딪히는 것도 옆에서 가끔 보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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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제 그런 거 그런데 소리가 이제 크면은 제가 막 심장이 놀래가지고 한참 저기 했었는데 그런 게 이제 좀, 예, 두근두근 좀, 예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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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뭐 심장이 막 놀래서 막 두근두근대고 막 식은땀 나고 이런 거가 있었던 모양이시죠? 네.
예, 그런 좀,
근데 근데 침치료 맞고 나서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을 하세요?
그 뭐야, 소리에 이제 저기 뭐야, 안 놀래고 차가 와도 이제 편안하고 안 받을 것 같고, 그러니까 뭐 정상적인 비슷하게 돌아가고, 이제 그 잘 때 잠을 뭐 놀래가지고 또 깨고 소리, 조그마한 민감한 소리, 뭐 2층에서 예를 들어 뭐 발자국가 난다든가, 그런, 에, 이렇게 좀 그러면 좀 뛰어다니는 거 아니 뭐 물건 같은 게 떨어진지 뭐 소리가 날 때 그럴 때 많이 깨는데 그거 하고 나서는 다 그냥 잠은 잘 자가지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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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잘 때는 음. 2층에 발자국 소리에도 놀라세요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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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에 놀라지도 않고 좀 잘 주무시겠다고.
예, 놀라지 않고 그냥 뭐, 예. 아까 여기서도 의자가 넘어졌는데 전에 같은 거 엄청 놀랬는데 별로 그 놀라질 않았어요.
음,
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